더듬더듬 성경읽기 에스겔서 40장에서 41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0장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 성이 함락된 후 14째 해 첫째 달 열째 날에 곧 그날에 여호와의 권능이 내게 임하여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되 하나님의 이상 중에 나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에 이르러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으시는데 거기에서 남으로 향하여 성읍 형상 같은 것이 있더라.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더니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내가 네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하더라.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그 사람의 손에 측량하는 장대를 잡았는데 그 길이가 팔꿈치에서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너비가 더한 자로 6척이라. 그 담을 측량하니 두께가 한 장대요 높이도 한 장대며 그가 동쪽을 향한 문에 이르러 층계에 올라 그 문의 통로를 측량하니 길이가 한 장대요 그 문 안쪽 통로의 길이도 한 장대며 그 문간에 문지기 방들이 있는데 각기 길이가 한 장대요 너비가 한 장대요 각 방 사이 벽이 5척이며 안쪽 문 통로의 길이가 한 장대요 그 앞에 현관이 있고 그 앞에 앞문이 있으며 그가 또 앞문의 현관을 측량하니 한 장대며 앞문의 현관을 또 측량하니 8척이요 그 문벽은 2척이라. 그 문의 현관이 안으로 향하였으며 그 동문간의 문지기 방은 왼쪽에 셋이 있고 오른쪽에 셋이 있으니 그 셋이 각각 같은 크기요 그 좌우편 벽도 다 같은 크기며 또 그 문 통로를 측량하니 너비가 10척이요 길이가 13척이며 방 앞에 칸막이 벽이 있는데 이쪽 칸막이 벽도 한 척이요 저쪽 칸막이 벽도 한 척이며 그 방은 이쪽도 6척이요 저쪽도 6척이며 그가 그 문간을 측량하니 이 방 지붕 가에서 저 방 지붕 가까지 너비가 25척인데 방문은 서로 반대되었으며 그가 또 현관을 측량하니 너비가 20척이요 현관 사방에 뜰이 있으며 바깥문 통로에서부터 앞문 현관 앞까지 50척이며 문지기 방에는 각각 닫힌 창이 있고 문 안 좌우편에 있는 벽 사이에도 창이 있고 그 현관도 그러하고 그 창은 안 좌우편으로 벌여 있으며 각 문 벽 위에는 종려나무를 새겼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바깥 뜰에 들어가니 뜰 삼면에 박석 깔린 땅이 있고 그 박석 깔린 땅 위에 여러 방이 있는데 모두 30이며 그 박석 깔린 땅의 위치는 각 문간의 좌우편인데 그 너비가 문간 길이와 같으니 이는 아래의 박석 땅이며 그가 아래 문간 앞에서부터 안뜰 바깥 문간 앞까지 측량하니 그 너비가 100척이며 동쪽과 북쪽이 같더라. 그가 바깥뜰 북쪽을 향한 문간의 길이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50척이요 너비는 25척이며 문지기 방이 이쪽에도 셋이요 저쪽에도 셋이요 그 벽과 그 현관도 먼저 측량한 문간과 같으며 그 창과 현관의 길이와 너비와 종려나무가 다 동쪽을 향한 문간과 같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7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안뜰에도 북쪽 문간과 동쪽 문간과 마주대한 문간들이 있는데 그가 이 문간에서 맞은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100척이더라. 그가 또 나를 이끌고 남으로 간즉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 벽과 현관을 측량하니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현관 좌우에 있는 창도 먼저 말한 창과 같더라. 그 문간의 길이는 50척이요 너비는 25척이며 또 그리로 올라가는 7층계가 있고 그 안에 현관이 있으며 또 이쪽 저쪽 문벽 위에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안뜰에도 남쪽을 향한 문간이 있는데 그가 남쪽을 향한 그 문간에서 맞은쪽 문간까지 측량하니 100척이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그 남문을 통하여 안뜰에 들어가서 그 남문의 너비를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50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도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사방 현관의 길이는 25척이요 너비는 5척이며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문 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안뜰 동쪽으로 가서 그 문간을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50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먼저 측량한 것과 같고 그 문간과 그 현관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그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북문에 이르러 측량하니 크기는 길이가 50척이요 너비가 25척이며 그 문지기 방과 벽과 현관이 다 그러하여 그 좌우에도 창이 있으며 그 현관이 바깥들로 향하였고 또 이쪽 저쪽 문벽 위에도 종려나무를 새겼으며 그 문간으로 올라가는 8층계가 있더라. 그 문 벽 곁에 문이 있는 방이 있는데 그것은 번제물을 씻는 방이며 그 문의 현관 이쪽에 상 둘이 있고 저쪽에 상 둘이 있으니 그 위에서 번제와 속죄제와 속건제의 희생제물을 잡게 한 것이며 그 북문 바깥 곧 입구로 올라가는 곳 이쪽에 상 둘이 있고 문의 현관 저쪽에 상 둘이 있으니 문 곁 이쪽에 상이 넷이 있고 저쪽에 상이 넷이 있어 상이 모두 8개라. 그 위에서 희생제물을 잡았더라. 또 다듬은 돌로 만들어 번제에 쓰는 상 넷이 있는데 그 길이는 한 척 반이요 너비는 한 척 반이요 높이는 한 척이라. 번제의 희생제물을 잡을 때에 쓰는 기구가 그 위에 놓였으며 현관 안에는 길이가 손바닥 넓이만한 갈고리가 사방에 박혔으며 상들에는 희생제물의 고기가 있더라.
앞문 밖에 있는 안뜰에는 노래하는 자의 방 둘이 있는데 북문 곁에 있는 방은 남쪽으로 향하였고 남문 곁에 있는 방은 북쪽으로 향하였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남쪽을 향한 이 방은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요 북쪽을 향한 방은 제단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쓸 것이라. 이들은 레위의 후손 중 사독의 자손으로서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가 수종드는 자니라 하고 그가 또 그 뜰을 측량하니 길이는 100척이요 너비는 100척이라. 네모 반듯하며 제단은 성전 앞에 있더라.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 현관에 이르러 그 문의 좌우벽을 측량하니 너비는 이쪽도 5척이요 저쪽도 5척이며 두께는 문 이쪽도 3척이요 문 저쪽도 3척이며 그 현관의 너비는 20척이요 길이는 11척이며 문간으로 올라가는 층계가 있고 문벽 곁에는 기둥이 있는데 하나는 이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저쪽에 있더라. 해설입니다. 40장에서 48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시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는 세 가지 중요한 주제인 성전, 제사제도, 땅의 분할로 나타납니다. 에스겔이 포로 생활을 한 지 25년이 되었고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는 14년이나 흘렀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자기 백성들에게 마지막 환상을 보이시기 위해 한 곳으로 데리고 가시는데 그곳은 이스라엘 땅의 매우 높은 산, 시온산을 말합니다. 1절에서 2절. 한 천사가 빛나는 형상으로 손에는 삼줄과 측량하는 장대를 들고 있습니다. 3절. 그는 새로운 성전을 에스겔에게 보여줄 것이고 에스겔은 그 모든 것을 백성들에게 말할 소명이 주어집니다. 4절. 그 첫 번째는 성전에 대한 환상이었는데 그것은 이전에 더러운 우상숭배가 있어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떠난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두시려고 구별하신 장소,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되게 만드는 장소로 회복됩니다. 그리고 그가 본 성전의 규모는 솔로몬 성전보다 300배나 더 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성전을 묘사하는 데에는 여러분의 성경의 작은 제목에도 잘 구별되어져 있는 것처럼 세 개의 문, 바깥들, 안뜰로 향하는 문들, 희생제사를 준비하는 방들, 제사장의 방들, 안뜰이 나옵니다. 여기서 특이한 것은 외벽의 두께와 높이인데 그것들은 다 3.1m로 두터웠고 성소로 들어가는 입구와 벽도 그러했습니다. 5절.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인간들로부터 떨어져 구별된 것임을 보여줍니다.
신약의 성도들은 이렇게 아무도 들어갈 수 없이 두꺼운 벽으로 막아놓은 성전벽을 통과하여 지성소로 나아가는 특권을 얻은 자들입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주님께서 성전을 헐면 사흘에 다시 일으키시겠다고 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지성소로 들어가는 휘장을 찢으셔서 모든 죄인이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소 앞으로 나아갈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2장. 이보다 더 좋은 소식이 무엇이며 이보다 더 큰 은혜와 특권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의 소망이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이미 누리도록 우리에게 허락된 것입니다. 41장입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에 이르러 그 문벽을 측량하니 이쪽 두께도 6척이요 저쪽 두께도 6척이라. 두께가 그와 같으며 그 문 통로의 너비는 10척이요 문 통로 이쪽 벽의 너비는 5척이요 저쪽 벽의 너비는 5척이며 그가 성소를 측량하니 그 길이는 40척이요 그 너비는 20척이며 그가 안으로 들어가서 내전문 통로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는 2척이요 문 통로가 6척이요 문 통로의 벽의 너비는 각기 7척이며 그가 너비를 측량하니 길이는 20척이요 너비는 20척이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지성소니라 하고 성전의 벽을 측량하니 두께가 6척이며 성전 삼면에 골방이 있는데 너비는 각기 4척이며 골방은 3층인데 골방 위에 골방이 있어 모두 30이라. 그 삼면 골방이 성전 벽 밖으로 그 벽에 붙어 있는데 성전 벽 속을 뚫지는 아니하였으며 이 두루 있는 골방은 그 층이 높아질수록 넓으므로 성전에 둘린 이 골방이 높아질수록 성전에 가까웠으나 성전의 넓이는 아래 위가 같으며 골방은 아래층에서 중층으로 위층에 올라가게 되었더라. 내가 보니 성전 삼면의 지대 곧 모든 골방 및 지대의 높이는 한 장대 곧 큰 자로 6척인데 성전에 붙어있는 그 골방 바깥벽 두께는 5척이요 그 외에 빈터가 남았으며 성전 골방 삼면의 너비가 20척 되는 뜰이 둘려 있으며 그 골방 문은 다 빈터로 향하였는데 한 문은 북쪽으로 향하였고 한 문은 남쪽으로 향하였으며 그 둘려있는 빈터의 너비는 5척이더라. 서쪽 뜰 뒤에 건물이 있는데 너비는 70척이요 길이는 90척이며 그 사변 벽의 두께는 5척이더라. 그가 성전을 측량하니 길이는 100척이요 또 서쪽 뜰과 그 건물과 그 벽을 합하여 길이는 100척이요 성전 앞면의 너비는 100척이요 그 앞 동쪽을 향한 뜰의 너비도 그러하며 그가 뒷뜰 너머 있는 건물을 측량하니 그 좌우편 회랑까지 100척이더라. 내전과 외전과 그 뜰의 현관과 문 통로 벽과 닫힌 창과 삼면에 둘려있는 회랑은 문 통로 안쪽에서부터 땅에서 창까지 널판자로 가렸고 창은 이미 닫혔더라.
문 통로 위와 내전과 외전의 사방벽도 다 그러하니 곧 측량한 크기대로며 널판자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두 그룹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이 있으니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라 이쪽 종려나무를 향하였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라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였으며 온 성전 사방이 다 그러하여 땅에서부터 문 통로 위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들을 새겼으니 성전벽이 다 그러하더라. 외전 문설주는 네모졌고 내전 전면에 있는 양식은 이러하니 곧 나무 제단의 높이는 세 척이요 길이는 두 척이며 그 모퉁이와 옆과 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앞에 상이라 하더라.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이 있는데 문마다 각기 두 문짝 곧 접는 두 문짝이 있어 이 문에 두 짝이요 저 문에 두 짝이며 이 성전 문에 그룹과 종려나무를 새겼는데 벽에 있는 것과 같고 현관 앞에는 나무 디딤판이 있으며 현관 좌우편에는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의 골방과 디딤판도 그러하더라. 해설입니다. 에스겔은 안뜰에서 성전 안으로 인도받는데 여기서도 문벽의 두께가 바깥 벽처럼 3.1m였고 성전 건물의 규모는 길이 21m, 폭 10.5m였고 입구의 폭은 약 6m 정도 되었습니다. 1절에서 2절.
미안해. 아빠 사랑해. 미안해. 아빠.
성소까지 인도한 천사는 혼자 지성소에 들어가 측량을 하고 나서 이것이 지성소다라고 선포합니다. 3절에서 4절. 에스겔은 성전에 지성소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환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성전 내부 벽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17절에서 20절. 1장에서 나왔던 그룹은 네 얼굴을 가지고 있었으나 여기에는 두 개의 얼굴, 사람과 어린 사자의 모습을 가진 것으로 묘사됩니다. 19절. 이것은 인성과 신성을 가지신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성전과 지성소, 내전과 외전의 문에 대한 묘사도 나오는데 여기에도 각각 두 짝의 접는 나무문에 그룹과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습니다. 21절에서 26절.
본문 중간에는 성전의 외벽과 내벽 사이에 있는 골방에 대한 설명이 나오는데 이 두꺼운 벽 사이에는 입구가 있는 동쪽을 제외하고는 삼면에 둘려 골방 30개가 세 층에 걸쳐서 있습니다. 6절에서 11절. 이는 솔로몬 성전과 같이 재물과 성전 안의 기구들과 보물들을 보관하는 데 사용되는 방들이었습니다. 그 건물의 크기는 대략 36 곱하기 47m의 크기였습니다. 12절. 성전 안벽과 지성소와 성소의 문들에 그려진 그룹과 종려나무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룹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주며 종려나무들은 승리와 열매를 상징합니다. 에스겔의 이 성전 환상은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들어갈 수 없었으나 우리가 그 지성소에 들어갈 권리를 얻은 것은 오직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잃어버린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대속이라는 조건 위에서만 구원받은 백성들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을 예배하며 찬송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모든 것이 오직 그리스도로만 말미암았습니다. 지금 우리의 모든 삶 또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가능해진 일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존재와 영원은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베풀어진 은혜입니다. 누구에게 말입니까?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대적한 죄인들에게 말입니다. 여기까지 더듬더듬 성경읽기 에스겔서 40장에서 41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